자, 안녕하세요, 접니다. 자, 오늘은 뭐 할 거냐면은 라이벌에 있는 근접무기 중에 가장 좋은 근접무기를 한번 가려내 볼 건데요. 근접무기 하나하나 시험하기엔 뒤지게 오래 걸리니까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모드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하자마자 전기톱이 진짜 뒤지게 시끄러운 소리를 내고 있어요. 아무튼 부릉부릉 하면서 가고 있는데, 아이고 뭐야, 죽어버렸네. 어 뭐야, 방패. 방패가 사람 두 명 잡았어. 자, 아무튼 한편 여기는 지금 카타나랑 나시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갑자기 옆에서 전기톱이 나오면서, 아이고 나시 죽었네. 아이고 카타나 죽었어. 자, 지금 카타나가 부활해서 단검이랑 도끼랑 싸우고 있는데, 아이고 단검 죽었어. 어, 카타나도 죽었어. 자, 여기서 방패가 지금 열심히 뚜까뚜까해서 단검을 잡았는데 옆에서 갑자기 전기톱이 나와요. 지금 전기톱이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가, 갑자기 옆에 또 주먹이 나와요. 자, 주먹이 지금 방패랑 전기톱 둘 다 잡아버렸어. 자, 아무튼 지금 계속 주먹이 이렇게 가운데서 무쌍을 찍고 있고, 오, 한 명 더 잡았네. 어, 뭐야, 저 전기톱이다. <laughs> 전기톱이 나와서 주먹을 잡아버렸어. 아우, 진짜 전기톱은 죽을 때도 시끄럽네 저거. 자, 지금 점수판을 보면은 일, 이 등이 비슷하고 나머지는 좀 어, 고만고만하네요. 자, 아무튼 여기 와서 전기톱이 다시 무쌍을 찍고 있습니다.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도망치는 모종삽인데, 아예 쫓아간다. 파이팅! 아, 한편 여기서는 도끼랑 낫이랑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어? 라이벌식 농계작전. 자, 다시 아까 그 자리로 돌아왔는데 지금 전기톱이 열심히 싸우면서 피를 다 깎아 놓은 걸 지금 낫이 열심히 다 주워 먹고 있어요. 냠냠 쩝쩝 맛있겠죠? 자, 지금 여기서도 싸우고 있는데 지금 어디선가 전기톱 소리가 들리면서 전기톱이 갑자기 나왔어요. 갑자기 전기톱이 나와가지고 모두를 다 쓸어버리기 시작했어요. 지금 전기톱은 마치 핸들이 고장난 에이톤 트럭 마냥 돌진을 해대고 있는데, 와, 야, 두 명이나 잡았다. 야, 지금 도망치는 도끼까지 잡으면서 한 번에 세 명을 잡는 모습. 자, 지금도 여기 전기톱 깽판을 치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여기 부두 지붕에 저 카타나가 한 명 몰래 칼을 갈고 있네요. 과연 어떻게 할 것인가? 어, 멋지게 점프해가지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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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명이나 잡았어. 야, 나는 지금까지 방패가 꽤 많이 잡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보면 열심히 꼴등을 달리고 있어. 근데 지금 또 화면을 보면 지금 방패가 열심히 싸우고 있긴 해. 어, 아니네? 야, 이거 진짜 개웃긴 게 전기톱이 이렇게 싸우다 죽어도 갑자기 어디선가 나타나가지고 <laughs> 겁나 빨리 다시 복귀해가지고 다시 싸워. 야, 근데 또 죽었어. 와, 야, 진짜 전기톱이 세긴 세. 한 방은 육십오 데미지여가지고. 야, 아, 저 딸피로 지금 카타나 잡는 거 봐, 저거. <laughs> 레전드. 자, 이제 슬슬 게임이 끝날 때가 됐는데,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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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싸운다. 오, 야, 전기톱 뭐야? 한 명. 어, 뭐야, 단검한테 잡혀온데? 칼찌엔 당했나봐. 오, 야, 방패가 단검을 잡았어. 뭐, 방패가 도끼까지 떨어뜨려서 잡았는데? 야, 오늘 도끼 입술이 좀 많이 한다. 자, 아무튼 이렇게 끝이 났고요. 이제 일 등 전기톱, 이 등 주먹, 삼 등 단검, 사 등 도끼로 이렇게 일, 이, 삼, 사 등이 결정이 났어요. 어, 방패는 꼴등. 그럼 이제 일, 이, 삼, 사 등이 뽑혔으니까 토너먼트식으로 해가지고 누가 일 등을 할지 지켜봅시다.
자, 지금 게임 시작하자마자 지금 춤추고 때리고 난리가 났어요. 지금 지금 신경전이 장난이 아닌데, 와, 야, 저거 점프해가지고 칼집 피한다. 자, 열심히 칼을 휘둘러 보지만 그래도 전기톱한테는 안 되네요. 자, 과연 전기톱 이 라운드도 이길 수 있을까? 오, 뭐야. 야, 칼질 성공했어, 칼이. 야, 승리의 댄스. 자, 지금 칼이 어디선가 한 대 얻어맞고 왔어요. 오, 야, 야, 한 대 남았어. 죽겠다. 잘 피해봐. 과연, 과연. 아이고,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죽어버리네요. 자, 지금 말씀하는 순간 단검이 바닥으로 떨어졌고요. 어, 지금 전기톱이 다시 쫓아가고 있어요. 어, 야, 한 대씩 주고받았다. 어, 어, 야, <laughs> 왜 저래 저거. 아니, 왜 저러는 거야. 자, 아무튼 저렇게 단검이 뺑글뺑글 도는 동안 저희 전기톱이 저 위에서 원숭이 쳐다보듯이 보고 있고요. 아이고, 죽어버렸네. 자, 이어서 다음 라운드인데요. 뭐야? 자, 이제 마지막 라운드예요. 어, 어, 네, 전기톱이 이겨버렸네요. 네. 자, 이제 다음은 이제 도끼랑 주먹 싸움인데요. 자, 이번에도 누가 이길지 한번 봐봅시다. 자, 시작하자마자 이제 주먹이 이렇게 더블 점프 사용하면서 팔을 휘적휘적 하면서 지금 도끼를 개패고 있어요. 어이쿠, 어이쿠. 야, 도끼 다진육 되겠는데? 아, 뭐야. 자, 다음 판으로 넘어왔어요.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는데, 야, 이거 어째 도끼는 공격을 잘 못 맞히는 느낌이다. 자, 빠르게 다음 판으로 넘어왔고요. 지금 이렇게 열심히 가고 있는데, 이거 약간 이거 도끼가 일방적으로 맞는 느낌만 계속 나오는데, 이거 이거 도끼가 hitbox가 안 좋나봐. 아, 또 다음 라운드로 넘어왔고요. 지금 도끼가 이제 아예 도망치기로 결정을 했나봐. 이제 백무빙만 치는데, 근데 도끼 너무 느려. 자, 이렇게 속전속결로 이제 주먹이 오 점 다 따버리면서 오 대 영으로 주먹이 이겨버렸네요. 자, 그럼 이제 일 등을 가리기 전에 삼 등, 사 등부터 한번 가려보도록 할게요. 이 단검 친구는 아까보다 춤추는 걸 보니까 진짜 흥이 넘치는 것 같아. 야, 이번엔 진짜 누가 이길까? 야, 궁금하긴 해. 오, 야, 칼이 먼저 한 대 때렸어. 근, 어, 뭐야. <laughs> 아니, 아니, 되게 매가리 없이 죽었는데? 자, 다음 라운드인데요. 지금 서로 먼저 들어와 들어와 하고 대기를 타고 있어요. <laughs> 아우, 저거 진짜 또 춤추네. 자, 아무튼 단검이 먼저 와서 싸우고 있는데 먼저 한 대를 맞아버렸어. 어, 한 대 더 맞았어. 야, 이제 한 대 남았는데 단검? 아이고. 자, 다음 라운드인데 이번엔 도끼가 먼저 왔네요. 오, 야, 지금 칼이 무빙을 치면서 한 대씩 툭툭. 오, 야, 잡았어. 와우. 아이, 저 춤추는 거 봐 진짜. 과연 단검은 이 연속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과연 점수 격차를 따라잡을 수 있을지. 근데 너무 많이 맞은 것 같은데? 아이쿠. 야, 이번엔 어떻게 될까? 오, 야, 먼저 맞고 시작했어. 어이구. 야, 많이 아픈데 저거? 지금 단검 한 대 맞으면 뒤지는 피. 오, 야, 야, 열심히 피하고 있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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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 진짜 위험해. 야, 하지만 칼찌? 칼찌, 칼찌? 오야! 자, 과연 이번엔 누가 이길지. 오, 야. 지금 서로 한 대씩 치고 지금 돌아가는 모습인데, 어, 야, 저기 가운데서 싸운 건가 보다.
어, 어 뭐야? 야, 이 녀석 할지? 야, 이거 생각보다 팽팽하게 펼쳐지는데 게임이. 오, 야야야. 오, 야, 지금 딜교가 살벌하게 일어나고 있어. 오, 야. 어, 어. 자, 지금 삼 대 사로 팽팽하게 가고 있긴 한데 지금 단검은 한 번만 지면은 게임이 끝난 상황이에요. 어이구, 먼저 맞아버렸어 단검이. 하지만 걔 쫓아가서, 오야, 지금 단검이 더, 오야, 아, 나이스. 자, 그럼 이제 드디어 사 대 사 서로서로 마지막인 상황. 야, 단검 이기면 좋겠다 개인적으로. 아, 말하자마자 한 대 맞아버렸어. 어, 과연? 아이쿠, 까비. 자, 그럼 이제 전기톱과 주먹 중 누가 더 좋은지 한번 뽑으러 가봅시다. 자, 게임 시작했고요. 일단 둘 다 위로 올라가는 모습. 근데 주먹이 떨어졌고 전기톱도 같이 떨어졌고. 어, 야, 쫓아갔어. 어, 싸운다. 오, 어, 야, <laughs> 아니 전기톱 무빙 뭐야? 아니 전기톱이 무빙으로 잡는데? 예, 전기톱이 세긴 한데 주먹도 충분히 세기 때문에 이거 어떻게 될지 몰라요 아직. <laughs> 봐봐, 지금 전기톱 많이 맞고 있잖아. 아, 도망친다. 안돼. 어이쿠. 자, 지금 일 대 일인 상황인데, 오, 전기톱이 돌진했는데 주먹이 한 발 빼가지고 안 맞았어. 오야, 지금 서로 맞치기? 아이고, 야, 맞치기를 하면은 전기톱이 그냥 이겨버리네. 자, 이번에는 과연 주먹이 이길 수 있을지. 오, 야, 지금 서로 피는 비슷할 것 같은데? 어이쿠, 전기톱이 져버렸어. 아니 근데 진짜 보면 볼수록 저거 전기톱이 저거 속도 부스트 받으면서 무빙하면서 한 대씩 때리는 게 <laughs> 진짜 와, 답이 없겠다 저거 상대하는 입장에서. 어이쿠, 주먹이 또 져버렸어. 자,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이제 지금까지 보면은 전기톱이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이번엔 전기톱이 이기지 않을까? 그럴 것 같은데 왠지. 여기서 슬라이딩 해가지고 안 하네? 여기서 슬라이딩 해가지고 안 하네? 여기서 어... 이렇게 전기톱이 이겼네요. 자, 이렇게 근접무기끼리 맞짱을 까면 누가 이기는지 한번 봐봤고요. 어, 이제 다음엔 또 뭐 해볼까? 음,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빠이.